마지막으로 챕터 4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4에서는 유저에 대한 API 실습 세 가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할 것은 저희가 만들었던 workspace에 몇 명의 유저가 포함이 되어 있는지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PI doc으로 가서 지금까지 했던 것들에서 여기는 header 두 가지를 빼고 일단 닫아주시고 header 두 가지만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터베이스에서 user 첫 번째로 list all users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대로 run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header를 동일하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Notion 버전도 동일하게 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사용했던 header 두 가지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내게 되면은 첫 번째 유저인 제 계정이네요. 닭강정 팀 계정이 있고 추가적으로 당연히 제 workspace에 초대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저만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두 번째로는 Retrieve a user라고 하는데 특정 유저의 정보값을 가져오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제 닭강정 ID 값을 뽑아와서 뒤에 인자값으로 한 번 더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래시를 쳐주시고 뒤에다가 제 닭강정 아이디를 집어넣어서 보내게 되면은 제 user 아이디에 대해서만 특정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추가적으로 마지막이네요. Token bot user라고 하는데 아, 이거 같은 경우에도 뒤에다가 여기서는 특정 유저에 대한 정보를 가져왔는데 추가적으로 내 현재 내가 로그인된 갖고 있는 토큰에 대해서 me라고 보내게 되면서 현재 사용 중인 사람은 닭강정의 Notion 그리고 ID 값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User 같은 경우에는 user 공식 문서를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endpoint를 갖고 있지 않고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 항목들에 대해서 반환받은 endpoint, 반환받은 JSON의 항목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식 문서를 참고하셔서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챕터 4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